예, 오늘 주제는 내 힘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짧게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제자들에게 직접 하시는 말씀인데, 이 말씀이 예수님이 부활 후에 성령으로 다시 오게 되면 누구든지 예수님으로 구하면 예수님이 시행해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딱 약속을 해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를 회개하고 우리가 죄사함 받고 또 구하고 또 구원도 또 구하고 영생도 구하고, 할렐루야. 근데 개인적이든지 교회 사역의 모든 것들, 또 개인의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무엇이든지 구하면 우리가 응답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뭐냐? 항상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생각해야 돼. 내가 움직이는 것도 하나님 영광에 움직이는 것이고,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 영광에 하는 것이고, 모두 하나님 영광에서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빗나가지 않고 우리가 삶에 흔들지 않고 굳게 믿음에 있어서 나갈 줄 믿습니다. 저 역시도 이 이십 대 신앙생활 다시 내가 두 번 버리고 다시 신앙생활 하면서도 항상 생각했어요. 내가 성령을 받고 은혜를 받고 생각할 때마다, 무슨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봉사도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것이고, 성경도 하나님의 영광을 사는 것이고, 모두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거기다가 핵심을 놓고 우리가 예, 우리가 아니고 내가 그렇게 살아왔었어요. 한동안 그렇게. 근데 어느 때는 또 이게 그렇게 하다가도 또 이렇게 또 무너질 때도 있어요. 그럴 때 바짝 정신 차리고 다시 돌아오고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도 제가 사역자 시절도 그랬어요. 제가 전도사 시절도 그렇고 목회자, 목사가 될 때도 그렇고, 뭐 사역하다 보면요, 이렇게 환경이 보이고 사람들 보여요. 처음에는 막 예수님 바라보고 막 쫓아갔다가 또 환경이 보이고 또 사람들이 보이고 그래. 그럴 때마다 다시 어떻게 했느냐? 그, 그때 다시 딱 멈추고 다시 바닥으로 내려와. 발바닥으로 내려와서 다시 예수를 바라보고 시작하고, 시작하고 살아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살다 보면 믿음이 떨어지면 환경이 보이고 사람들이 보이고 그러면 흔들리거든요. 이런들 그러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되냐? 딱 멈춰야 돼. 멈춰서 발바닥으로 내려와서 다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신뢰함을 하는 사랑함으로 예수를 바라봐야 돼. 흔들지 말고 예수를 바라보고 늘 살아가야 돼요. 저는 젊은 나이에 내가 이십삼 대 이제 초부터 이제 제가 전도서 시작을 했지만 늘 그랬어요.
다 내려, 또 사람 보이면 환경 보이면 다시 내려놓고 다시 예수를 바라보고 나가고, 또 환경 바람 보이면 다시 내려놓고 예수를 바라보고 나가고, 늘 그렇게 저렇게 그렇게 삶을 이렇게 저는 살아왔어요. 예, 왜냐? 그렇게 제가 훈련이 됐기 때문에. 훈련 속에서 늘 믿음을 가지고 환경에 바라보고 흔들지 않고 사람 보고 흔들지 않고 오직 예수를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갔어요. 그 다음에 사람들은 믿을 대상이 아니고 서로 사랑하고 섬길 대상이기 때문에 어떤 환경이든지 환경이든지 항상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왔어요. 은혜 받고 나서. 은혜 받기 전에는 그게 안, 안 됐죠. 은혜 받고 나니까 그것이 자동으로 되더라고요. 자동으로 되더라고요. 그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부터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 얻으시게 하려 함이니라. 십사 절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 계실 때는 예수님으로 구하는 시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제 이렇게 십자가에서 우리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니 삶 안에 부활, 부활 후에 또 하늘에 승천하시죠. 승천을 승천한 후에 이제 다시 성령을 오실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는 예수님을 무엇인지 구하게 되면 예수님이 시행하게 주시겠다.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죠. 그러잖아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으로 뭐든지 구해서 응답되면 아버지 이, 이걸에서 이것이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영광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만약에 기도 기도 해가지고 응답이 돼가지고 딱 집을 팔고 집이 매약됐어. 그러면 예수 이름으로 그 구했더니 응답이 됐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영광을 받으시잖아요. 그러지 않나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요. 여러 가지 예수님으로 구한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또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을 때가 많아요. 그냥 예수님 영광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응답이 돼도 나에게 영광을 만들면 안 돼. 내가 열심으로 돼, 돼서 된 거 아니다. 예수님이 도와주셔서 된 거다. 예수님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응답하신다고 그러잖아요. 여기 말씀에. 안 그래요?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기도 응답도 예수님 영광 받기 위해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딱 읽다가 예수님이 말씀해놨잖아요. 그래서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라. 그럼 내가 시행하리라. 또 했죠. 동일하게 또 다시 반복해놨잖아요. 십삼 절에도 말씀하시고 또 십사 절에도 반복. 성경 보면은요, 다시 반복한 것은 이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맥을 짚는 거예요. 다시 반복된 거 보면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막 이렇게 두 번 막 반복되잖아요. 그것은 이거는 중요한 핵심의 말씀이다. 이걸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맹심하라. 예수님은 늘 그렇게 빨간, 어, 보면 성경 보면 빨간 글씨로 된 거 있잖아요. 그건 굉장히 말씀 중에 핵심 중에 핵심이기 때문에 중요시 그냥 그, 그 이렇게 빨갛게 만들어놨잖아요. 성경 보다 보면. 그래서 우리가 또 굉장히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도록 예수님을 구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거. 이것이 기초예요. 기초. 그래야지 내가 구원받죠. 내가 영생을 얻죠. 내 영혼이 잘 되죠. 내가 범사가 잘 되죠. 강건한 축복을 얻죠. 모든 삶이 형통하는 거예요. 내 말을 틀렸나요? 예수님은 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축복에 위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럼 이 말씀을 우리는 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말씀을, 이 말씀을 되새기고 되새겨서 이 말씀을 사로잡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구원을 받고 영혼을 죽지 않는 영생을 얻고 그 다음에 내 영혼이 잘 되고 내 삶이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결단해야 돼. 하나님 이제 이제부터 내가 앞전까지는 내가 오늘까지는 내가 막 살았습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뭐를 순종할지 모르고 지금까지 헤매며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이것도 중요한데 저것도 중요한데 내 생각에 이것만 중요하다고 우기며 이것만 섬기며 살겠다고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몰랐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회개하고 결단하고 우리가 어떤 환경이든지 흔들림 없이 순종하고 살겠습니다. 이련들 저련들 내 마음대로 내가, 내가 이거는 좋으면 이거는 순종하고 이건 나쁘면 순종하지 않고 그러지 않겠습니다. 어떤 거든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내가 살기를 결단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면 귀신도 나를 못 건드려요.
할렐루야. 내 삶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요. 그렇게 결단해버리면 귀신도 나를 못 건드려. 귀신도 나를 못 끌고 다녀. 근데 어떤 말씀이든 내 순종하고 내가 어떤 거든지 내가 내 마음대로 이것만 순종하고 저것만 순종 않겠습니다. 어떤 거든지 내가 하나님 말씀하시면 순종하겠습니다. 그리하면 주님이 그때부터 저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쓰시기 시작합니다. 성경 기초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순종이라고. 교회 기초도 순종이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공동체 모여서 예배하는 것도 순종이고요. 우리 가정교회에서 모여서 셀 예배도 순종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붕프로젝트 모여서 모여서 우리가 나누고 있죠. 그 모인 것도 그것도 순종입니다. 그것도 다 교회예요. 교회. 교회 다 교회예요. 그것도 우리가 모여서만 예배드리는 것이 교회가 아닙니다. 조그만 모임, 소모임에서 모여서 우리가 나누고 우리가 성경 공부하고 그것도 하나의 교회입니다. 교회 속에는 순종이 있어야 돼요. 내 이유가 없어야 돼요. 내 견해가 없어야 돼요. 내 철학도 없어야 돼요. 거기에 교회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을 구원시키고 그 사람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사람을 일으켜서 놀란 일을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교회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교회 오늘날 교회에 대해서 너무나 엉터리로 잘못 생각하고 잘못 행동하고 너무나 엉터리가 너무 많아요. 너무나 이기주로 교회가 무엇인지 모르고 신앙생활 한다는 거죠. 그걸 너무 몰라요. 그래서 목회자는 이거를 똑바로 가르쳐서 그 사람을 구원시켜야 되고 그 사람을 축복, 축복된 삶을 만들어야 되고 잘되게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 목회자는 중매쟁이잖아요. 다리를 놔준 예수께 나, 다리를 놓은 중매쟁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목회자가 뭐 그런다고 해서 뭐 뭐냐 뭔가 뭐 대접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목회자는 거기에 책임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나도 사명 감당하지 못한 거 회개해야 되는 거고, 목회자로서 내가 올바로 주님 말씀 앞에 교회 위에 또 순종하지 못하고 행하지 못한 거 목회자도 회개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도 또 교회를 우습게 여긴 거 행동한 거 회개해야 되고, 지금까지 몰랐습니다. 괜찮아요. 할렐루야. 지금까지 모르고 했습니다. 괜찮아요. 할렐루야.
괜찮아요. 그렇지만 회개해야 돼. 회개하고 이제는 교회에 내가 교회에 내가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 그것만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여러분들이 축복받는 비결이라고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그걸 몰라. 신앙생활 너무 몰라. 엉터리로 막 해. 그런 거야. 머릿속에 주워 들은 거는 엄청 많고 엄청 주운 거 많고 복잡해. 간단한 걸 몰라요. 축복받는 비결이 간단한 걸 몰라. 그리고 자기 열심으로 열심히, 자기 열심으로 열심히, 이것도 열심히, 순종은 빼고 열심히, 순종은 빼고 열심히 한단 말이야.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사람 어떻게 생각할까요? 너는 아직 모르고 있다. 너는 아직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 그래서 성경의 기초가 순종이다. 교회의 기초가 순종이다. 삶의 모든 전체가 순종이다. 순종만이 구원받는 비결이다. 순종만이 천국 가는 길이다. 순종 못했으면 우리 회개하면 되잖아요. 그죠? 회개하고 우리가 죄에서 사함받고 앞으로는 잘하면 되잖아요. 지금까지 모르고 그냥 했으니 음, 그냥 뭐 회개하고 그냥 넘어가야죠. 그죠? 넘어가야지. 그거 가지고 뭐, 뭐 정죄하고 미워하고 뭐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목회자도 제대로 안, 안 가르쳤으니까 나도 회개해야 되고, 함부로 그냥 방치했으니까 목회자도 회개해야 되고, 그죠? 목회자도 회개해야 되잖아요. 방치했으니까 회개해야 되죠. 그죠? 잘못한 건 잘못한 거잖아요. 방치했으면. 그죠? 네. 창세기 이십육 장 오 절 볼까요? 시작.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니, 여기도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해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유업을 줬다는 거예요. 축복을 약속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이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죠? 신명기도 볼까요? 이십팔 장 이 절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네게 임하여 네게 미치리니. 여기도 뭐라고 해요? 순종을 얘기했죠. 그렇죠? 순종이라는 거예요.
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여 내게 미치리니, 순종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삼 장 신약에서도 볼까요? 삼 장 삼십육 절 예수님 하신 말씀이 볼까요? 시작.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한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의 머물러 있느니라. 구약에 순종을 했다면 예수님이 또 육신으로 입고 오셔서 하나님인데 불구하고 예수님 또 제자를 향해 말씀하셨잖아요. 아들을 믿는 자는 순종이에요. 아들을 믿고 믿는 건 순종. 그 순종은 내게 생명이 오고요. 진리가 오고 능력이 오고 빛이 오고 모든 게 다 옵니다. 믿는 자에게. 그것이 다 따라와요. 한꺼번에. 믿는 자에게 다 따라와요. 그 아들을 순종치 아니한 자는 영생 보지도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 진노가 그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쉽게 말하면 성경을 육십육 권이라고 생각해요. 생각하고 우리가 구약의 뭐 율법은 내가 우리가 믿을 필요는 없지만 구약은 신약 시대니까 우리가 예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죄사함 받았고 우리가 구원 받았어요. 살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 예수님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듣고 순종하면 이, 이 순종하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으로 축복을 받아요. 근데 내가 필요한 것만 내가 좋은 것, 좋은 것만 순종하고 내가 좋지 않는 걸 거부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이 사람은 하나님을 말씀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쉽게 말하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란 말이죠. 또 믿음이 없던가 예수를 믿지 않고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이야. 저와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우리가 의자에 앉았지만 막 만약에 종 목사님 막 나의 막 설교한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내 말씀을 들으면서 거부감이 오고 막 찔리면 거부감이 오고 막 아니야 아니야 막 잘리기도 하고 내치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어요. 나도 나도 그럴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도 말씀 들을 때 나도 옛날에 그랬어요. 저 연구에서 막 설교하면 저 말씀이 좀 곧이곧대 말씀 선포하니까 나도 막 본래 은혜스러운 말씀만 듣고 살다가 조영기 목사님 맨날 은혜스러운만 살다가 말씀이 막 떨어지니까 그건 아닌데 그거 율법 같은데 뭐 잘 같은데 혼자서 막 혼자서 그거 아니라고 막 고개 흔들고 딸리기도 하고 그런 시도 있었어요. <laughs> <laughs> 조영 목사님은 보면 대중설교를 하니까 그 짜르르 말씀을 하면서도 그 속에 복음 들어가 있거든요. 짜르르 하면서도 복음 깊이 복음 들어가 있어 있는데 대중설교를 하니까 주일날 설교는 이 뭐냐 그 마음에 보면은 뭐 뭐 콕콕 뭐냐 찔려진 거는 별로 안 느끼지. 그냥 아름다운 건 <laughs> 메시지, 아름다운 메시지. 아 멋있다. 그 속에서 성령 역사예요. 성령 역사한 게 아니고 성령 역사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그 목사님은 설교를 뛰어나게 잘하시니까, 뛰어나게 잘하시니까 다르죠, 우리들하고 차원이 다르죠. 그러니까 이, 이 복음의 메시지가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뭐랄까 막바로 막 탁 튀어나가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소화스럽게 이제 않고 이렇게 탁 튀어나가 들어가 나가면 그걸 갖다 막 이 거절하고 막 이렇게 내 마음이 막 튀고 막 그런 경우 있거든요. 그냥 아직 내 영적으로 갓난 아니고 말씀이 딱딱한 걸 못 먹어. 아직 성장하지 않았으니까 딱딱한 걸 못 먹는다. 성장한, 성장한 사람은 어떤 말씀인지 먹고 소화내닙니다. 소화내요. 그러나 아직 성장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말씀이 그냥 좀 단단하다. 진리 말씀이, 진리 말씀은 원래 세거든요, 원래. 진리 말씀은 우리를, 우리 마음을 찔러요. 우리 마음을 콕콕 찔러. 찔러가지고 그냥 우리 마음을 건드려. 그 거부감이 일어나잖아요. 반항심이 일어나잖아요. 톡톡 튀어나가잖아요. 진리 말씀은 본래 그래요. 이 마, 그 내 마음속에 사탄이 잡고 있거든. 내 마음속에 꽉 내 마음을 가득 잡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 사탄이가 내 마음속에 메시지가 진리 말씀이 들어오면 톡톡 튀겨. 거절시켜, 거절시켜. 자꾸 거절시켜, 거절시켜. 그래가지고 그 말씀을 받아먹지 못하게 나를 막거든요. 내 안에 귀신이 그런 거예요, 귀신이. 할렐루야. 내가 그런 게 아니고요. 내 안에 있는 귀신이 그런다고요. 누가 그런다고요? 귀신이 그런다니까, 귀신이. 본래 진리 말씀은 다 살리는 메시지예요. 생명 말씀인데 내 안에 있는 귀신이 그걸 아니, 아니야. 이, 네가 그럴 수 있어. 이, 막 나를 막 찔러. 나를 막 괴롭혀. 막. 그러면 이 귀신이 내 안에서 막 역사하는 거예요, 그게. 내 마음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그건 내 거 아니에요. 그것이 탁 튀어나왔다 그러면 백 퍼센트 귀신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예를 들어서 메시지로 당신 막 욕한다 그러면 이제 그건 안 졸잖아요. 그죠? 욕 않고. 메시지를 전했는데, 곱게 전했는데 그걸 갖다가 이상하게 받아들였다 그러면 귀신이 백 퍼센트 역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나도 목사다 보니까 열받으면 그냥 열받는 메시지를 또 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안 되죠. <laughs> 그러면 이제 목사님이 또 회개해야 되는 거고. <laughs> 그죠? 사람이다 보니까, 사람이다 보니까 그럴 수도 어떻게 보면 나올 때도 있어요. 열받으니까. 화, 화가 나니까. 나는 그를 안 그러려고 노력하지만 그런 분들도 가끔 있긴 있어요. 왜냐? 또 살리라니까 그럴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미워서 게 아니라 그 미워, 미워서 그러면 그 사람은 큰일 난 거죠. 그죠? 잘못된 거죠. 예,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 볼까? 시작. 베드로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도 그러잖아요. 베드로가 사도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순종 얘기가 있잖아요. 그죠? 베드로가 많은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선포할 때도. 그래서 우리가 이 순종이 엄청 중요하다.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순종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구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볼까요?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저번에 한번 제가 영의 기도 할 때도 한번 이거 나눈 것 같아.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것은 뭐냐면은 나를 다 내려놓고 정말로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게 되고 예수님이 무슨 말씀이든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것이 그 나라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 첫 번째로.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사역을 하나님 나라에서 사역을 구하는 것이다. 한번 나눈 적이 있었어요. 그, 그 또 의미에 대해서. 그래서 그 나라고 이제 뭐 첫 번째로 나를 내려놓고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의다. 그 나라의 의다. 할렐루야. 그것이 저번에도 내가 찾아가지고 뜻을 찾아가지고 한번 내가 그 목요일 한번 나눈 적이 있었어요. 좌앞주 좌앞주네. 그래서 분명히 우리가 알고 아, 내 뜻은 내려놓고 하나님 뜻을 구하는 거 하나님 그 나를 의를, 의를 구하는 것이다. 그를, 그를 구하고 나갈 때 하나님 우리들에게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 뜻이 다 있죠. 나도 있고 이런 뜻도 있잖아요. 그죠? 이건 내려놔라는 거예요. 내려놓고 하나님 뜻을 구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겠다. 더해 주겠다. 그 말씀입니다.
그걸 내려놓고 하나님께 구하면 우리가 다 들어주면 돼요. 첫 번째 우리가 이거 한번 나눠봤어요. 이거만 보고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가 순종으로 아름다운 공동체가 세워지도록 예수님으로 우리 구해야 되고, 셀들이 세워지도록 예수님으로 우리가 구해야 되고, 셀이 오픈되도록 예수님으로 우리가 구해야 되고, 유스들이 세워지도록 세워지고 부흥되도록 예수님을 구해야 되고, 개인의 질병과 개인적인 문제들이 해결되도록 예수님을 구해야 되고, 할렐루야. 그 예수님을 구해야 돼요. 첫 번째, 그 무엇인지. 첫 번째, 교회가 우리 나도 교회고 여러분도 교회잖아요. 그러면 교회는 하나로 순종으로 아름다운 공동체 세워져야 돼요. 할렐루야. 네가 먼저 내가 먼저 없어요. 교회는 순종뿐이에요. 할렐루야. 순종뿐이에요. 셀들이 세워지도록 우리가 예수님을 구해야 되고, 셀 오픈이 되도록 예수님을 구해야 되고, 저는 맨날 이거 가지고 제가 피피티도 띄우고 맨날 이거 가지고 첫 번째로 띄우잖아요. 그죠? 이것이 그날 우리를 구하는 거니까 이것이 첫 번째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 세우는 거잖아요. 다른 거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국가에서도 기도해 좀 있어요. 국가로도 보면은 디모데 이 장 일 절 이 절 이것만 보게 어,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네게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독으로 감사하되 임금들과 높은 위에 있는 모든 사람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또 우리가 또 국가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개인적으로도 기도하시고 우리가 합심기도할 때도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가 국가가 잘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유민주주의를 우리가 세워놨잖아요. 그러면서 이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 북한에 공산주의가 있기 때문에 그 때문에 우리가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딱 북한을 놔두고 우리가 정신 차리며 살도록 만들어놨어요. 그냥 이렇게 흐리멍텅 살지 말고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자유를 지키면서 살도록 우리가 이 땅에 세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높은 임금들과 또 높은 지위 있는 사람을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치 영역 속에 정치인들이 기도해야 되고 언론계, 뭐 경제계, 사회계 다 기도를 해야 돼요. 아, 사탄들이 다 자리 잡고 있거든요. 정치계 잡고 있고 또 경제계, 교육계, 언론계 다 잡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예술계, 또 문화계, 그 다음에 과학계, 또 가정도 안, 잡, 안 잡혔나요? 가정, 또 교회, 그것들이 마귀들이 다 잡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를 좀 있습니다. 기도를 해서 원수마귀를 물리치고 우리가 승리를 해야 됩니다. 이 땅을 세워가야 돼요.